빛을 향해 서 있는 자에게 그림자는 항상 뒤에 있고 빛을 등지고 서 있는 자에게 그림자는 항상 앞에 있다. 행복소망입니다. 오늘 엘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게 할게요. 관점은 어, 실존이라는 단어인데요. 철학자들이 주로 하는 말인데 한자라 좀 어렵죠. 근데 뭐 어, 사실은 그렇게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예, 이 세상에는 그냥 있는 존재가 있어요. 있음의, 있음의 존재들, 예, 그 무기물이라고 불리어질 수 있는 돌이나 어, 이런 것들은 그냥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우리 인간은 그리고 동물들은 이게 존재합니다. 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어떤 경험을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지 않고 살아 움직이면서 어떤 경험을 만들어 감으로써 마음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음, 어떻게 보면 식물은 그게 없는 것 같지만 음, 사실은 식물에게도 마음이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것뿐이죠. 그 안에 움직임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살아서 경험을 만들어가는 그런 존재들이 있습니다. 그걸 그냥 단순 존재라고 한다면 그 경험은 집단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대충 사람들이 태어나면 그 집단이 살아왔던 방식대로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가끔 보면 어떤 특이한 사람이 그런 집단의 흐름을 역행하는 사람이 있죠. 바로 이상과 같이 그런 집단의 삶을 박제의 삶으로 보고 거기서 벗어나고 싶다, 한번 날아보고 싶다, 그렇게 생각하는 삶의 방식이 이제 일반적으로 실존이라고 그래요. 실제로 존재한다라고 이렇게 실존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그냥 남들이 하는 대로 따라 살지 않고 어, 행복감의 인생, 그냥 평범한 일상성에 살지 않고 나는 내 자신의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실존이라는 말 자체도 그 단어 뜻이 예, 그 라틴어가 내재되어 있는데요. ec라는 단어와 sistere라는 단어인데 영어로 말하면 out of와 stand입니다. 어디로부터 나와서 선다. 그 어디로부터 나오겠습니까? 일상성으로부터 나오는 거죠. 대중, 어, 다수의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평범한 삶에서 나와서 나만의 어떤 창의적인 독특한 남과 다른 삶의 가치와 의미를 찾겠다. 근데 그것을 내 스스로 찾겠다. 따라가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어, 엘사는 바로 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길을 위해서 자신이 원하는 그 길, 그 길이 어떤 길인지는 우리는 몰라요. 그냥 어, 영화에서는 어, 얼음 왕국이라고 하는 것으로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 얼핏 보면 굉장히 차가운 것이지만 그녀 스스로에게는 그곳이 따뜻한 곳이라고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녀만의 세상인 것이죠. 그녀는 그런 삶을 위해서 어, 왕비로서의 모든 권력을 포기한 것이에요. 그녀가 어, 가질 수 있는 그런 그 왕국에서의 삶, 영화에는 그 아렌델 왕국이라고 나오는데 그 아렌델 왕국을 홀로 지배할 수 있는 그 엄청난 권력을 포기하고 그것이 실제로는 자신에게 진정한 차가움임을 인지하고 그렇게 간주하고 그녀는 자신만의 삶을 선택을 했어요. 모든 사회 현상에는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존도 마찬가지로 양면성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고 하면 어, 엘사는 자신의 삶을 위해서 왕국도 그리고 사랑하는 동생 안나도, 사실은 그것이 안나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어쩌면 그건 엘사 내면에 있는 핑계일 수도 있었던 거예요. 자신의 삶을 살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한다. 그건 굉장한 대가를 지불하는 것인데 그것이 어, 결과적으로 보면 이 생산적인 실존이 될 수가 있고요. 소모적이거나 파괴적인 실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간단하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laughs> 이야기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것에는 다 양면이 있습니다. 절대적으로 선하거나 절대적으로 악한 것은 이 세상 안에, 우리 인간의 삶 안에는 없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우리 삶을 초월하는 영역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근데 우리 삶 가운데에는 모든 것이 그렇게 양면성이 있고, 실존적인 삶이라고 하면 어, 이상이니 카프카니 키엘케고르니 아니면 요즘 우리 사회로 얘기하면 잡스니 빌 게이츠니 뭔가 남들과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굉장히 낭만적이고 아름다워 보이고 멋져 보일 때도 있지만, 그러한 삶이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아픔을 줄 수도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을 파괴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 대표적인 사례를 한 사람만 음, 들어보겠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어, 폴 고갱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도 잘 아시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우리는 어디서 왔고 우리는 무엇이고 우리는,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라고 하는 어, 정말 철학적인 질문을 그림으로 옮긴, 화폭으로 옮긴 어, 철학적 사고를 했던 고갱 이야기를 제가 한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고갱도 자신의 세상을 떠났어요. 이 서른다섯 살의 나이였죠. 서른다섯 살의 나이에 원래 고갱은 화가가 아니었거든요. 어렸을 때는 이제 부모들이 일찍 죽어서 가난했기 때문에 음, 선박에서 일을 하기도 하고, 음, 그리고 어, 파리에, 나중에는 파리의 증권거래소 직원이, 직원으로 일을 했어요. 음, 그러다가 결혼을 했고 부인이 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안정적인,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었는데, 우연히 서른다섯 살의 나이에 자신의 가능성을 발견을 했어요. 그리고 어, 자신의 직장뿐만이 아니라 자신에게 그런 안정적인 삶을 가져다 주었던 아내, 그리고 그 아내와의 사이에 자그마치 다섯 명의 아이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다섯 명의 아이들을 과 를 이별하고 그는 화가의 길을 선택을 합니다. 어, 그 배경에는 무엇이 깔려 있냐면 순수였어요.
어쩌면 엘사의 그 겨울왕국을 봐도 하얗지 않습니까? 네, 눈으로 덮이고 얼음, 투명한 얼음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보면 어, 고갱이 인간의 순수성, 그러니까 고갱이 볼 때 이제 그 사람이 그림을 그리면서 자신의 그 어, 실존적인 삶의 그 기, 사상으로 내걸었던 것이 뭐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문명사회는, 당시에는 서구 사회가 될 텐데 유럽 사회가 그 굉장히 찌들었다는 거죠. 지저분하다는 거예요. 순수가 훼손됐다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고갱은 어, 순수성을 찾아서 타히티에 갔습니다. 그 타히티의 이 원주민들의 삶을 보고 그 원주민들의 삶 속에서 사실은 그는 어, 당시 유럽 사회에 팽배했던 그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에서 내세우는 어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순수성, 그런 것을 그 어, 원시 사회에서 찾았어요. 그는 자신의 실존을 결정, 결단을 했고 그래서 나갔습니다. 그런데 어, 이 고갱의 삶을 조금 에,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그게 그렇게 순수한 것이었나라는 어, 질문을 가지게 됩니다. 첫째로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실존이라고 하는 것은 공간적인 이탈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죠. 햇님이 달님이가 어, 세상을 떠나서 하늘나라로 간 것이 아니라 세상 안에 있지만 그들과 다른 삶의 방식을 선택한 것인 것처럼 유럽 사회를 떠나는 것이, 그래서 어, 이 고갱이 말하는 것처럼 그 타히티 섬은 순수고 유럽은 불결이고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되어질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보여지는데, 어쨌든 그는 그리로 갔습니다. 근데 가만히 살펴보면 그런 측면도 있었던 것 같아요. 고갱은 어, 서구 사람들이 볼 때 신비적으로 보였던 아이템이지 않습니까? 이 타히티 섬, 이 원주민들의 삶이. 그래서 나름대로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려고 하는 마음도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고갱이 에, 아내가 있었고 자녀가 다섯 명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고갱은 어, 이, 이 성적으로 자신의 욕망을 발산하는 것에 솔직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 여자 관계가 꽤나 복잡했습니다. 타히티에 간 뒤에 그 현지에 있는 여성과 뭐 동거도 하고 결혼도 하고, 근데 미성년자들도 많았어요. 십오 세 정도가 되는 이 고갱은 나이가 훨씬 이제 중년이 넘었음에도 이렇게 몇십 살 차이가 나는 이런 미성년자 소녀들과 관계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로 어 사실은 그 전부터 그랬던 것 같은데 이 고갱은 매독이라고 하는 병을 얻었어요. 근데 이 매독이라고 하는 병이 이, 이 굉장히 심각한 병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것입니다. 예, 이게 정신적으로 상당한 고통을 줍니다. 정신 착란, 착란 증상, 발작, 망상. 예, 이게 병균이 환자의 뇌와 척수에도 파고들거든요. 그래서 음, 그런 고통스러운 증상을 나타내는데 그 당시에 그 매독 치료제가 수은이 많이 들어있었대요. 그러니까 어, 매독 환자는 그 매독이 주는 고통과 함께 수은 중독의 고통도 함께 있었던 것이죠. 근데 신기한 건 뭐냐면, 아니, 재미있는 것은 뭐냐, 이 매독, 이, 이, 이 병이 그 정신착란 증상이 이 나타난 후에는 이 창작 에너지를 이렇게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경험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경험하는 사람들이 뭐 요즘에는 그런 병도 없기 때문에 예, 사람들이 경험하진 않지만, 이, 이 화가들, 당시 예술가들이 상당히 이런 경험이 많이 있는데 그에 대한 보고서를 찾아보면 어, 극심한 고통, 정신 착란 이후에 정신이 돌아오면 어, 폭발적인 창작 에너지가 나온다고 해요. 근데 그건 우리가 말하는 고갱뿐만이 아니라 그 화가 유명한 마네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리고 어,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고흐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고흐는 어, 고갱과는 근본적으로 달랐죠. 어떤 성적인 지향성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예, 고흐는 다른 동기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예, 이런 삶을 경험하게 됐고 실존적인 삶이 결국은 자녀들, 가족과 이별을 가져오게 했고 딸의 죽음이 있은 후에는 본인도 어, 자살 기도를 하게 되고 음, 그리고 결국은 이 나중에 이 매독의 후유증으로 죽게 됩니다. 천구백삼 년도에 그 폴리네시아의 어떤 마르키즈 제도에 있는 섬에서 쓸쓸하게 죽어갔습니다. 실제 죽어 있었던 몸의 상태는 굉장히 깡말라서 어, 쓸쓸하게 죽어 있었는데, 그 사람이 고갱이 죽은 그 사망에 대한 소식은 오랫동안 알려지지도 않았고요. 장례식도 물론 없었고 묘비도 없었다고 합니다. 물론 그런 게 뭐 중요하겠습니까? 지금 그 후기 인상파의 거장이 된 이 고갱의 그림을 생각을 해보면 그 고갱의 그 마지막 삶이 참 불쌍하다, 안타깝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고갱의 말 그대로 우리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엘사도 고갱과 마찬가지로 자신이 그럴 수밖에 없다고 믿는 자기의 삶을 선택했습니다. 그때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것, 그러니까 그 실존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정말 내가 반드시 추구해야 될 그 길인가 라고 하는 그 문제에 닥쳤을 때 이게 상당히 어려운 문제지 않습니까? 어떤 의미에서 보면 나만을 생각하는 독단이나 아집으로 보이고요. 어떤 의미에서 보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휩쓸려 살아가는 그러한 그 대중의 그, 그 모임으로부터 내가 벗어나는 자유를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유냐 나의 이기적인 아집이냐 라고 하는 그 경계를 어떻게 설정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을 겨울왕국의 엘사가 줍니다. 예. 그것은 나중에 결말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그 엘사가, 엘사가 실제 자기가 찾은 그 실존적인 삶을 통해서 결국은 왕국을 살리고 안나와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모든 것이 다 해피해집니다. 고갱과는 전혀 다른 결론이에요. 분명히 중간까지는 비슷한데 마지막에는 달라집니다. 그것은 엘사와 고갱의 사이에는 뭔가 근본적인 차이가 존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